게이트 열렸습니다. 부산 경남의 오경주 국산 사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장거리 승부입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해피블루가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에서는 육 번 레이디 골든과 함께 이 번 달릴레오, 일 번 가속제일, 그 뒤쪽으로 삼 번 딕시밴드와 사 번 닥터 파라오가 따라붙습니다. 선행은 육 번 레이디 골든입니다. 구 번 해피블루는 바깥쪽에서 이 위로 따라붙습니다. 육 번, 구 번 두 마리가 경주를 이끌고 있고 사 번 닥터 파라오와 안쪽에 삼 번 딕시밴드, 바깥쪽으로 칠 번 창창대로 이렇게 세 마리가 삼, 사, 오 위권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선두그룹은 이제 이 코너를 선에서 뒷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중간그룹에 십 번 그레이트 원과 오 번 용가리, 이 번 달릴레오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하위권에는 팔 번 천년의 구름과 가장 뒤쪽으로 일 번 가속제일이 뒤쫓습니다. 뒷직선주로 중반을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. 순조롭게 경주 이끌고 있는 육 번 레이디 골든, 역시 선행형 기질을 보이고 있는 구 번 해피블루가 바깥쪽 이 위, 속속 격차를 좁혀 나오는 사 번 닥터 파라오와 칠 번 창창대로, 안쪽에는 삼 번 딕시밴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 번 달릴레오는 이제 하위권에 밀려있는 가운데 사 코너 선에서 사 코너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육 번 레이디 골든과 구 번 해피블루 두 마리의 격차가 반마신차에서 목차까지 좁혀지고 있습니다. 레이디 골든과 해피블루 바깥쪽으로 두 마리가 앞서면서 안쪽에는 사 번 닥터 파라오 한가운데 칠 번 창창대로 네 마리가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선두 위앞에 나오는 바깥쪽 해피블루, 구 번 해피블루가 역전에 성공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위로 밀려있는 육 번 레이디 골든을 안쪽에서 사 번 닥터 파라오가 치고 나면서 사 번, 구 번 두 마리가 맞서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 사 번 닥터 파라오가 바깥쪽 구 번 해피블루를 제쳤습니다. 사 번 닥터 파라오 정도윤 기수 이번 경주 삼, 이번 경주에서 이번 주 사 승을 거둘 수 있을지. 사 번 닥터 파라오 안쪽에 달릴레오입니다. 달릴레오의 역전 이 번, 사 번, 구 번. 최은경 기수 일요경마 오경주에서 드디어 활짝 웃었습니다. 이 번 달릴레오와 함께 추은경 별명답게 안쪽 추입에 성공하면서 결국 마지막에 활짝 웃게 된 최은경 기수. 이 번 달릴레오가 결국은 사 번 닥터 파라오를 제쳤습니다.